왜 이렇게 안 풀리니? An 플러스 일은 an 플러스 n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. 그래서 에이원은 일이다. 이렇게 됐으니까 얘는 어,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은 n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럼 얘가 개차, 개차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. 결국 얘는 개차가 수열이라는 뜻으로 얘가 bn 이렇게 쓰, 식을 쓰면 되겠죠. 그래서 bn은 bn에 대한 수열을 이렇게 쓴다. 그러면 an이라는 것은 에이원 플러스 시그마 bk, k는 일에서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 니까 이 식을 정리하면 일 더하기 시그마 k의 제곱 마이너스 일, k는 일에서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다. 아하, 뭐 틀린지 이해됐다. 자, 얘 하면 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, k의 제곱 n 마이너스 일이고요. 마이너스 시그마 일, k는 일에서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다. 그럼 얘 식 정리하면요. 어, 일, 얘부터 쓸게. 얘가 뭐야? 얘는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이죠. 아까 이걸 마이너스가 지워진다고 풀었네. 잘못 풀었어요. 얘는 음, 육분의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곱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풀면 되겠다. 그래서 얘는 어, 여기 마이너스 n과 얘를 묶고 이 이렇게 쓴 다음에 n으로 묶은 다음에 어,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분의 n 마이너스 일 이엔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. 그럼 얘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? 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일인데 마이너스 육 이렇게 올라오면 마이너스 오, 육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였지. 얘 정리하면 이엔 마이너스 오 n 플러스 일 분의 육 한 다음에 여기 이가 있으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. 아까 요 이를 안 해서 틀렸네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다 십일을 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에이 십일을 넣으시면요, 얘는 음, 십칠 곱하기 십이, 육. 아, n을 빼먹었네. n 어디니? n. 여기 n 묶었던 거 다시 써주고 곱하기 십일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다. 요게 끝에 정리된 식이야. 여기까지가. 여기다 십일을 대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그러면 삼, 사 곱하기 십일 곱하기 아, 더하기 이, 그래서 삼, 칠, 사 플러스 이, 그래서 삼, 칠, 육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 이렇게 푸는 거예요.